깜짝 놀랄 찬스! 전기선 없는 직수형 큐로비데 전격 출시! 임대가 아닙니다. 설치비도 없습니다. 한 달 33,000원으로 정품 큐로비데를 가져가시는 대박 행운! 끝이 아닙니다. 큐로 정수기, 큐로 연수기 중 하나를 더 드리는 찬스! 큐로비데, 큐로 정수기, 큐로비데, 큐로 연수기. 어떤 것을 선택해도 한 달 33,000원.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이야, 매달 돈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. 설치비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.
딱 99,000원에 전기 없이도 온수 팡팡 나오고 수압 조절되고 고급 개폐 방식까지 갖춘 직수형 큐로비데를 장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!
여기에 정수기, 연수기 두 가지 중 선택해서 하나 더 가져가시는 행운.
오늘 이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꼭꼭 전화 주십시오.
비데 대중화 가격 품격 선언. 너무도 저렴한 가격 한 달 33,000원. 여기에 무료 방문 무료 설치로 정품 큐로비데를 만날 수 있는 놓칠 수 없는 찬스. 획기적 직수, 직수, 직수 방식으로 필터 교환의 어려움은 물론 전기도 필요 없습니다. 여기에 냉온수 조절 장치로 온수와 냉수는 팡팡. 약에서 강까지 물세기 조절은 내 맘대로. 비데용 세정용 2개 슬라이딩 노즐이 있어 더 깔끔하게. 또한 부드럽게 떨어지는 고급 개폐까지. 이 모든 기능을 한 달 33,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대박 행운. 큐로비데, 큐로 정수기, 큐로비데, 큐로 연수기. 어떤 것을 선택해도 한 달 33,000원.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